야, 선생님 머리가 길어 짧아?
짧아요.
짧지? 어. 너부터 왜 짧게 자른 것 같아?
마음가짐을 바꾸려고.
마음가짐을 바꾸려고. 어.
교회에서 절로 종교 바꾸려고.
<laughs> 그래서 절로.
아, 내 건데.
아, 왜 바꾼 것 같아? 왜 자른 것 같아? 응?
어, 효율.
효율 때문에? 어, 효율성 때문에. 자, 그러면 봐. 나는 이제 고등학교 1학년 애들을 중학교 1학년 애들보다 고등학교 1학년 애들을 가르치려면 내가 효율성도 있고 마음가짐도 있고 진짜로 그런 것 때문에 내가 깎는 건 맞아. 마음가짐이 제일 큰 것 같아. 실제로. 근데 아, 그런다고 해가지고 뭐 공부 잘하겠어요? 이러기도 해. 어. 그러면 너는 머리 깎는 거 말고 뭘 할 수 있는데? 마음가짐을 위해서.
물벼락?
물벼락을 맞고 이제 시작한다. 어, 자네는? 음. 근데 이 정도까지는 보여줄 수 있다.
선생님이 하라는 숙제 매일 하기.
아니, 근데 그 숙제 말고 너가 어떤 모습을 보이겠다 이런 거 있잖아.
그건 당연한 거 아니에요?
오, 다른 사람이 하면 모르겠는데 네가 얘기하니까 너무 어, 얘기해봐.
네?
너는 어떤 마음가짐을 보여주겠다.
매일 달리기 하기.
음. 매일 달리기를 하겠다. 어, 그것도 좋아. 근데 진짜 안 놓치고 안 빠지고. 그러니까 저 사람이 달리기 하는 모습을 보면 와, 진짜 각오가 새롭게 돼 있는 것 같다.
몇 킬로미터?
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지, 그지? 어, 킬로미터 중요하지 않아. 매일매일 일어나가지고 뛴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어마어마한 거지. 근데 여러분들이 그렇게 보여주시는 게 별로 없어. 실제로는. 그러니까 머리도 안 깎으면서 머리 정도도 안 깎으면서 무슨 스카이를 가겠다고 마음 먹는 것 자체가 정말 웃긴 거야.